어김없이 영구 컬렉이 나왔네요. 한 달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보면. 게다가 요번에는 진짜 <laughs> 뭐 스킬 데미지 증폭 사 퍼센트 방어력에 어휴, 장난이 아닌데 이거? 뭐 어쨌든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사실 가치가 있나 이게 만 육천 다이아에. 아, 클래스 패키지를 까고 아가시온 패키지를 까고 성수주네. 이거는 컬렉션을 제가 다 박아서 저는 제작밖에 할 게 없네요. 우선은 지금 축, 축제를 좀 필요하니까 축제를 여덟 개 다 만들고, 이거는 뭐냐? 헬키퍼? 음, 이게 뭔 새로 나온 건가? 우선 한 개는 만들어야겠네요. 어찌됐든 간에. 그리고 요거는 새로 나온, 어, 새로 나온 거구나. 무거워? 얼마나 무거운 거야? 우선은 사냥은 돌리긴 해야 되니까 물약 좀 버리자. 자, 요걸로 뭘 만들 수 있는지 볼게요. 아, 이런 거 못 만드는 거고. 음, 제작, 기타, 어, 아니고, 기타, 돈 필요 없고요. 음, 어, 포이즈닝 봄 하나, 세, 다섯 번 할 수 있네? 저 오 퍼센트라 그랬지? 음, 안 나올 것 같아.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아가시온이나 만들게요. 어, 아가시온이 이 정도. 고귀한 아가시온 또 두 개.
그리고 사십팔 개 남았구나. 이렇게 하면 딱 맞네. 웬일로 이렇게 딱 떨어지게 해줬네요, 이 새끼들이. 엔씨 놈들이 이런 경우는 오랜만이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까봅시다. 우선 이게 궁금하네. 헬피커를 했더니 명중 이가 올라가네요. 어, 각성 포인트 올라가고, 고귀한 아가시간 상자, 영롱한 아가시온 상자, 그리고 각성 희귀. 각성 희귀부터 좀 까봅시다. 어, 없는 거겠, 아니네, 있는 거네. 제발 없는 거 좀. 있는 거네. 검이 꼽히긴 해야 되는데, 음, 세 개 다 있는 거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금색부터 까볼게요. 역시 녹차 패키지. 어, 오늘은 세이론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네요. 어? 뭐 새로 추가된 게 있었나 보네. 마나 이십이 올랐고요. 어, 금색이 떨어지질 않아요. 왜 금색이 안 떨어지는 걸까? 당연한 거죠 뭐. 사실 이건 녹차 패키지거든요. 그리고 합성하면 다 무과금이 나올 것 같아, 내 생각에. 최상급 아가시온. 어, 금색입니다. 전설이 또 나온다고 하는데 뭐 전설이 나오겠어? 왕돌도 안 나오네. 아, 금색 좀 주세요. 안 주네. 음, 한번 시원하게 빨간 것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 어, 새로 나온 거다. 팰리스. 근거리 회피 일, 회복틱 이, 내성 이.
어, 금색 두, 또 두 개. 헉! 유니콘 매그너스. 아, 이거 없는 건데 지금 이게 컬렉이 엄청나게 올라가요. 와, 드디어 나왔다, 유니콘 매그너스. 어, 그래도 건졌네요. 요번에는 뭔가 하나. 어, 페어 둠크라이어. 어, 이거 없는 건데. 각성 희귀인데. 야, 이것도 또 스킬 저항 오르고 명중 오르고 막기 관통 오르네요. 마법 데미지. 어우, 웬일이야. 오늘은 아, 이게 개돼지라니까. 사실 그렇게 이득 본 건, 어! 오쉘 고스트 헌터! 야, 이거 되게 갖고 싶었던 건데. 빨간 점 보이죠? 야, 이거 컬렉 대박인데 오늘? 스트 오르고 방어력 이 오르고 근거리 회피 일 오르고. 어, 오늘 대박인데? 와, 대박인데? 완전 대박인데? 우선 유니콘 매그너스를 확정을 해서 컬렉션을 보겠습니다. 무기증폭 오 퍼센트. 와우, 대박. 방어력 일, 스킬 데미지 내성 사 퍼센트, 이 퍼센트, 더블 확률 이 퍼센트. 야, 대박 대박. 어질 일 퍼센트. 아, 어질 일. 야, 원래 유니콘 매그너스가 되게 필요했었거든. 지금 거의 되게 빈 게 많긴 한데 그래도 연결되어 있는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필요한 상태였어요. 자, 그럼 전설 도전을 한번 할 수 있을지 도전을 해봅시다. 사실 요번 이 영상의 목적은 뭐 영구 컬렉도 있긴 한데 전설 도전을 두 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요. 제발 좀, 제발 전설 도전 좀 가자. 아, 아, 이렇게 되면 한 개가 모자라네요. 이걸로 헬키퍼를 하나 만들게요. 헬키퍼 하나 있으면은 영웅 도전 한 번 더 할 수 있겠지? 어. 자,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진짜 너무 안 나온다, 영웅은. 유니콘 매그너스 하나로 만족해야 되는 건가? 안 나왔어요. 두 번 남았네. 아, 전설 도전을 못하네 또. 자, 그럼 아가시온을 마지막으로 합성을 해보고. 아, 진짜 안 나오네. 합성으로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 아, 진짜 너무한다.
지금 이게 여섯 번인 이유가 제가 실패해서 한 개를 받을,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이십 번 연속 실패한 거고, 연속은 아닌가? 대충 열 몇 번 연속 실패했고, 지금 여섯 번을 또 연속 실패한 거야. 진짜 너무한다. 여기까지 할게요. 더 이상 할 게 없네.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를 개돼지처럼 좋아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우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